여러분, 여름이 시작될 때마다 몸이 달라지는 걸 느껴보셨나요? 땀은 줄줄 흐르고 몸은 축 늘어지며 괜히 짜증만 늘어나는 한여름. 그럴 때마다 자연스럽게 손이 가는 게 바로 과일이죠. 하지만 과일이 혈당을 올린다. 다이어트에는 좋지 않다. 복숭아씨 먹으면 안 된다. 과연 사실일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가 매일 먹는 복숭아, 수박, 자두, 참외, 토마토, 키위 등 여름 대표 과일의 진짜 건강 효과와 올바른 섭취법, 그리고 전문가들이 추천하는 고르는 요령까지 한 번에 쏙 정리해드립니다. 여름 과일 하나로 피로, 노화, 다이어트, 면역력까지 챙길 수 있는 방법. 아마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아, 내가 과일을 잘못 먹었었구나라는 생각이 절로 드실 거예요. 지금부터 건강해지는 여름, 시원한 과일과 함께 시작해볼까요? 자, 본격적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 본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복숭아, 피로 해소와 다이어트의 good. 먼저 여름철 대표 과일 복숭아부터 살펴볼게요. 여름이 본격화되면 시장이나 마트에서 가장 많이 보이는 과일이 바로 복숭아입니다. 부드럽고 달콤한 복숭아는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인기인데요. 복숭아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피로 해소 효과입니다. 복숭아에는 아스파라긴산, 글루타민, 구연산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 이 성분들이 우리 몸에 쌓인 피로물질을 없애주고 기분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한여름 무더위, 햇볕에 지친 날 복숭아 한 입 베어 물면 스트레스가 싹 사라지는 느낌을 받으신 적 있으시죠? 실제로 복숭아는 한방에서도 약재로 쓸 정도로 효능이 다양합니다. 생리통, 기침, 가래를 완화하는 데 효과가 있다는 점도 과학적으로 입증되고 있어요. 복숭아는 포도당과 과당, 그리고 수분이 풍부하고 유기산 함량은 0.5% 정도로 낮아 단맛이 강합니다. 100g당 36kcal 정도로 복숭아 한 개가 약 100kcal 내외라는 점도 다이어트 중이신 분들에게 희소식입니다. 포만감에 비해 칼로리가 낮아 식후 과일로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죠. 하지만 당뇨병 환자나 혈당 관리가 필요한 분들은 복숭아를 너무 많이 드시면 혈당이 빠르게 오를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특히 복숭아의 혈당 지수는 56.5로 과일 중에는 중간 정도지만 당도와 혈당 지수는 비례하지 않으니 주의하세요. 덜 달아 보이니까 괜찮겠지? 라는 생각보다는 한 번에 너무 많은 양을 드시지 않는 게 안전합니다. 여기서 꿀팁! 맛있는 복숭아는 어떻게 고를까요? 겉에 상처가 없고 잔털이 곱게 나 있으며 표면에 주근깨처럼 작은 점이 많고 꼭지에서는 은은한 단내가 나는 복숭아가 당도도 높고 맛있어요. 냉장 보관보다는 신문지에 싸서 지퍼백에 넣어 냉장고에 보관하시면 더 오래, 더 달게 즐길 수 있습니다. 다만 먹기 전에 1시간 정도 실온에 꺼내놓으면 당도가 더 올라간다는 점도 기억해두세요. 그리고 복숭아를 드실 때는 꼭 씨를 빼고 드세요. 복숭아 씨앗에는 시안배당체라는 독성 물질이 들어있어서 효소와 만나면 시안화수소로 분해, 심하면 중독 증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살구, 매실, 사과, 체리씨도 마찬가지이니 항상 과육만 즐기시길 바랍니다. 자두, 변비 탈출과 뼈 건강의 1등 공신. 여름철 입맛을 돋우는 새콤달콤한 과일, 바로 자두입니다. 한입 베어 물면 톡 쏘는 상큼함이 기분까지 전환해주죠. 자두는 단순한 맛 이상의 건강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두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풍부한 식이섬유입니다. 특히 펙틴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많아 장운동을 활발하게 촉진하고 숙변 제거와 변비 예방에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여름철 더위와 불규칙한 식사로 인해 변비에 시달리기 쉬운데 자두가 시원한 해결책이 될 수 있죠. 또한 자두에는 비타민 K와 폴리페놀 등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뼈 건강을 튼튼하게 지켜주고 노화를 유발하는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피부 노화 방지에도 도움을 줍니다. 활기차고 건강한 여름을 위해 자두는 필수 과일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두는 산 성분이 다소 많기 때문에 위가 약하신 분들은 과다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한 번에 너무 많은 양을 드실 경우 설사나 복통 같은 소화불량이 생길 수 있으니 적당량을 지켜서 즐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에 좋은 과일이라도 지나친 섭취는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맛있는 자두는 어떻게 고를까요? 겉껍질에 윤기가 흐르고 단단하며 끝이 뾰족하고 전체적으로 색이 고르게 잘 익은 자두가 맛이 좋습니다. 보관할 때는 냉장 보관하는 것이 좋으며 쉽게 무를 수 있으니 가급적 빨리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수박. 갈증 해소와 부기 제거에 탁월. 여름하면 빼놓을 수 없는 과일, 바로 시원하고 달콤한 수박입니다. 무더운 여름날 지쳐있을 때 수박 한 조각만큼 활력을 주는 것도 없죠. 수박은 이름 그대로 수분 함량이 90% 이상으로 매우 높아 더위에 지친 몸에 수분을 빠르게 보충해주고 갈증을 해소하는 데 탁월합니다. 또한 뛰어난 이뇨작용을 도와 몸속 노폐물 배출과 부기 해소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얼굴이나 다리가 자주 붓는 분들이라면 수박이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수박에는 칼륨, 리코펜, 시트룰린 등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특히 리코펜은 토마토에도 많이 들어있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로 세포의 산화를 막아 노화 방지와 암 예방에 기여합니다. 시트룰린은 혈관을 이완시켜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신진대사를 촉진하여 활기찬 몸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다만 수박은 몸을 차게 하는 성질이 강하므로 평소 몸이 차거나 소화기가 약한 분들은 과도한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맥주처럼 차가운 음료와 함께 먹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고 너무 많이 먹으면 설사를 할 수도 있으니 적당량을 지켜서 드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맛있는 수박은 어떻게 고를까요? 껍질에 윤기가 흐르고 줄무늬가 선명하며 꼭지가 푸른빛을 띠고 촉촉한 것이 잘 익고 맛있는 수박입니다. 구입 후에는 깍둑 썰기하여 밀폐용기에 담아 냉장 보관하는 것이 위생적으로 더 안전하고 편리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썰기 전에는 수박 껍질과 칼을 깨끗하게 세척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참외, 간 건강과 면역력 증진에 도움. 노란빛이 고운 참외는 여름철 갈증을 해소하고 지친 몸에 활력을 불어넣는 대표적인 과일입니다.
아삭한 식감과 달콤한 향이 매력적인 참외는 다양한 건강 효능을 숨기고 있습니다. 참외는 수분, 칼륨, 비타민C가 풍부하여 여름철 손실되기 쉬운 수분과 전해질을 보충해 주어 갈증 해소와 피로 회복에 탁월합니다. 특히 참외 껍질에는 플라보노이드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항산화 작용을 통해 세포 손상을 막고 혈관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깨끗하게 씻은 참외 껍질을 얇게 채 썰어 비빔국수나 물회 등에 넣어 먹으면 아삭한 식감과 색다른 풍미를 더할 수 있으니 꼭 한번 시도해보세요. 또한 참외의 씨앗이 모여있는 태좌 부분은 많은 분들이 버리지만 사실 엽산, 비타민C 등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영양가가 매우 높습니다. 깨끗하게 씻어서 과육과 함께 드시는 것을 강력히 추천합니다. 참외는 또한 쿠쿨비타신이라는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 간 기능 개선과 암세포 성장 억제에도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피로회복과 면역력 증진에도 효과적이어서 여름철 건강지킴이 역할을 톡톡히 해냅니다. 신선하고 맛있는 참외 고르는 팁. 겉껍질에 노란색과 하얀색 선이 뚜렷하고 색이 선명하며 꼭지가 마르지 않고 싱싱한 것이 신선하고 맛있는 참외입니다. 손으로 들었을 때 묵직하고 단단한 느낌이 드는 것을 고르는 것이 좋습니다. 토마토, 다이어트와 항암 효과의 슈퍼푸드. 빨간색이 매력적인 토마토는 슈퍼푸드라는 별명처럼 다양한 건강 효능을 가진 여름철 필수 과일입니다. 낮은 칼로리와 뛰어난 포만감 덕분에 다이어트 과일로도 오랜 시간 사랑받고 있습니다. 토마토는 100g당 약 17kcal로 칼로리가 매우 낮으면서도 풍부한 수분과 식이섬유로 포만감을 줍니다. 특히 토마토의 붉은색을 띠게 하는 라이코펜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로 노화를 유발하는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노화 예방에 탁월하고 전립선암, 유방암 등 다양한 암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또한 비타민 B, 비타민C도 풍부하여 여름철 지친 몸의 피로 회복과 면역력 증진에 효과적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팁! 토마토의 라이코펜은 지용성 성분이라 기름과 함께 섭취했을 때 체내 흡수율이 훨씬 높아집니다. 올리브유에 살짝 볶아 먹거나 샐러드에 드레싱으로 올리브유를 뿌려 먹으면 라이코펜의 효능을 더욱 효과적으로 누릴 수 있습니다. 반면 설탕을 뿌려 먹는 것은 비타민 B 손실을 유발하고 혈당을 빠르게 올릴 수 있으니 가급적 생과일로 즐기거나 다른 조리법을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토마토 보관 팁. 방울토마토는 꼭지를 떼서 보관하면 더 오래 신선하게 유지됩니다. 일반 토마토는 냉장고보다는 15에서 25도 정도의 서늘한 상온에서 보관하는 것이 당도와 풍미를 지키는 데 좋습니다. 최근 특정 토마토 품종에서 쓴맛과 함께 구토, 복통 증상을 유발한 사례가 있었는데 이는 토마틴이라는 성분 때문입니다. 만약 토마토를 드셨을 때 쓴맛이 나면 섭취를 피하시고 심한 증상이 있다면 즉시 병원 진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키위와 기타 과일, 비타민C와 단백질을 동시에. 무더운 여름철, 우리 몸은 특히 더 많은 비타민과 영양소를 필요로 합니다. 이때 비타민C가 풍부한 과일은 여름철 건강을 지키는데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키위, 오렌지, 구아바, 딸기, 파파야, 파인애플 등이 대표적인 비타민C의 보고입니다.
그 중에서도 키위는 정말 주목할 만한 과일입니다. 100g당 그린 키위는 85mg, 골드 키위는 무려 152mg의 비타민C를 함유하고 있어 키위 한 알만으로도 성인 하루 비타민C 권장량을 충분히 채울 수 있습니다. 이는 감기 예방, 피로 회복, 면역력 강화에 큰 도움을 줍니다. 게다가 키위는 혈당 지수 GI가 50 이하로 낮아 당뇨 환자에게도 좋은 과일로 꼽힙니다. 풍부한 식이섬유는 포만감을 주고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는 것을 막아 혈당 조절에도 도움을 줍니다. 놀랍게도 과일 중에는 우리 몸에 필수적인 단백질을 함유하고 있는 종류도 있습니다. 아보카도, 키위, 살구, 블랙베리, 라즈베리, 바나나, 자몽, 오렌지 등이 그 예시입니다. 특히 아보카도 한 컵에는 약 3g의 단백질이, 키위 한 컵에는 약 2g의 단백질이 들어있어 과일만으로도 부족한 단백질을 보충할 수 있습니다. 여름철 가벼운 식사를 원할 때 이러한 단백질이 풍부한 과일들을 활용하면 영양 균형을 맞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과일 섭취와 혈당 관리 Q&A. 과일은 혈당을 높인다. 많은 분들이 과일 섭취가 혈당을 급격히 높일까봐 두려워하지만 이는 과일을 어떻게 섭취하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실제로 혈당 지수가 낮은 과일을 적정량만 섭취하면 오히려 혈당 관리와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 보충에 큰 도움이 됩니다. 대표적인 저혈당 과일로는 그린 키위, 썬골드 키위 등이 있습니다. 또한 사과, 배, 포도 등도 혈당 지수가 낮은 편에 속합니다. 반면 앞서 살펴본 복숭아, 수박, 참외는 중간 정도의 혈당 지수를 가지므로 한 번에 많은 양을 먹기보다는 나눠서 드시는 것이 혈당 관리에 더 유리합니다. 혈당 스파이크를 줄이는 과일 섭취 꿀팁. 과일은 식사 30분 전에 한 알씩 섭취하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식사 전에 포만감을 느끼게 되어 이후 식사에서 섭취하는 탄수화물의 양을 자연스럽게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과일의 식이섬유가 위에서 탄수화물 흡수 속도를 늦춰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는 것을 방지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식후 바로 과일을 먹기보다는 식전 간식으로 활용해보세요. 여름철 과일 보관법 총정리. 여름철은 높은 온도와 습도 때문에 과일이 상하기 쉽습니다. 올바른 보관법을 통해 신선하고 맛있게 과일을 즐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복숭아는 신문지에 하나씩 싸서 지퍼백에 넣어 냉장고 과일칸에 보관하면 더 오래 싱싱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드시기 1시간 전쯤 실온에 꺼내두면 당도가 더 올라와 훨씬 맛있습니다. 수박은 자르지 않은 수박은 서늘한 곳에 상온 보관하는 것이 좋지만 한번 자른 수박은 공기와의 접촉을 최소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깍둑 썰기하여 밀폐용기에 담아 냉장 보관하고 썰기 전에는 껍질과 칼을 깨끗하게 세척해야 위생적으로 안전합니다. 토마토와 방울토마토는 꼭지를 떼고 보관하면 더 오래 신선하게 유지됩니다. 일반 토마토는 냉장고보다는 15에서 25도 정도의 서늘한 상온에서 보관하는 것이 당도와 풍미를 지키는 데 좋습니다. 참외, 자두, 키위 이 과일들은 깨끗하게 세척한 후 각각의 특성에 맞게 냉장 또는 실온 상태에서 보관합니다. 참외와 자두는 냉장 보관이 좋고 키위는 후숙이 필요하면 상온에 두었다가 냉장고에 넣어 보관합니다. 마무리.
여름철 건강관리 멀리 있지 않습니다. 제철 과일만 잘 골라 드셔도 충분히 건강을 챙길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소개한 복숭아, 수박, 자두, 참외, 토마토, 키위 등 다양한 과일로 올여름도 활기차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여름 과일의 효능과 고르는 법, 보관법, 올바른 섭취법까지 한 번에 알아봤는데요. 여러분의 여름 건강, 과일 한 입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